오늘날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유명 연예인과 주요 브랜드의 협업은 단순한 마케팅 전략을 넘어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경력에서 독특한 기회를 제공하여 그들의 영향력을 확장하고 개인적인 평판을 강화하며 예술적인 여정에 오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러한 협업의 한 예로 삼성전자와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인 진해성의 파트너십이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는 진해성을 새로운 스마트폰 제품의 모델로 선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삼성전자가 진해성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팬덤과 영향력을 인정한 것입니다. 게다가 이는 경쟁사와의 잠재적인 협업을 방지하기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이었습니다. 이 협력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 삼성 본사에서는 진해성을 따뜻하게 맞이하기 위한 공식적인 회의가 열렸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이재용 회장이 진해성을 개인적으로 맞이하고 악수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이는 이 협업에 대한 기대와 설레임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진해성에게 삼성전자와 같은 주요 전자 제품 브랜드의 모델이 되는 것은 인기 있는 제품의 대표가 되는 기회 이상입니다. 이는 그에게 더 넓은 관객에게 도달하고 산업에서 신뢰할 수 있는 인물로 자리매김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삼성전자와의 협업은 단순한 파트너십을 넘어서 상호의 영향력을 미래의 성공을 위해 상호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팬과 고객들은 이 협업으로부터 독창적인 제품과 창의적인 마케팅 캠페인을 열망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진해성을 선택한 것을 흥미롭게 만드는 것은 그들의 마케팅 전략의 변화입니다. 역사적으로 삼성은 주로 중년 주부들을 주요 타깃으로 삼아왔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을 모델로 선택함으로써 그들의 마케팅 접근 방식의 다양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 협업은 국민 가수와 국민전자 브랜드 사이의 격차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팬과 고객 모두에게 독특한 경험을 창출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삼성은 진해성을 선택한 이유는 그의 이름 인지도와 팬덤 내에서의 영향력뿐만 아니라 그들이 목표로 하는 타깃 대상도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을 통해 삼성은 그들의 전화 제품과 소비자들의 일상생활 사이에 깊은 연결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영향력 있는 광고 캠페인을 개발하고 이 연결을 확립하기 위해 행사를 조직